그동안 초중등교육기관인 교육청과 고등교육기관인 대학은 그 영역과 기능을 달리해왔습니다. 하지만 저출산으로 인한 학령 인구 감소, 청년층의 이탈 등이 심화하면서 교육은 지역사회가 함께 고민해야 할 과제가 됐습니다. 앞으로는 전북 교육기관이 교류를 넘어 지역교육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전북교육청은 먼저 도내 국립대학들과 손을 잡았습니다.
이 자리는 단순한 협력 선언을 뛰어넘어서 우리 지역사회의 경쟁력을 좌우할 수 있는 교육 생태계의 초석을 놓는 매우 소중한 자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북교육청과 각 대학들은 이번 협약을 통해서 인적 교류는 물론이고 각자가 보유한 자원도 공유한다는 계획입니다. 교육기관들은 앞으로 교육과정 개발 연구와 연계 교육과정, 우수교사 양성 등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또 지역인재 육성을 위한 지원 체계를 구축하고 중앙정부의 연구사업에도 함께 참여하거나 수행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를 위한 물적, 인적 자원도 공유하기로 했습니다. 대학들도 현재 운용 중이거나 개발을 앞둔 프로그램을 적극 지원한다는 방침입니다.
제이비엔유 에이아이 잡이라고 그 학생들의 진로 지도를 할 수 있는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저희가 오픈을 합니다. 고등학생들이나 뭐 중학생들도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본인의 그 미래를 설계하는데 많은 도움을 저희가 줄 수 있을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와 유출로 지역 소멸의 위기를 겪는 전북. 한 아이를 키우기 위해 온 교육기관이 손을 맞잡았습니다. B tv 뉴스 유철미입니다.